오, 친구들, 우리의 택배가 왔어. 어서 받으러 가자. 안녕하세요. 피자 배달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로 들어와 주세요. 오, 이거 좀 보세요. 정말 맛있는 피자가 있어요. 자, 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배달이 왔어요. 하지만 여긴 작은 피자가 있을 거예요. 알겠어요. 왜 이렇게 작은 거야? 자, 위를 좀 보세요. 그리고 또 다른 배달원이 올 거예요. 거긴 거대한 피자가 있을 거예요. 아주 맛있을 거죠. 챌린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대중소 피자 챌린지예요. 와, 브리트니에게 굉장히 거대한 팝콘이 생겼어. 이건 평생 먹고도 남을 거야. 줄리에게는 굉장히 작은 통이 주어졌네. 거긴 하나밖에 없을걸? 줄리, 너 그걸 먹을 거니 정말로? 지금 무언가 생각해내야 해. 그렇지, 멋진 아이디어가 생겼어. 준비미 필요해. 이건 내 팝콘을 표준 크기로 키울 수 있을 거야. 아주 훌륭해. 우와, 굉장한걸? 그렇지만 좀 더 큰 걸 원해. 뭐? 이건 되지 않는 거야? 다시 작아져 버렸어. 그래, 그래도 먹어보자. 난 다 먹었어. 나쁘지 않았어. 미디야, 이제 계속해. 아주 좋아. 보통 크기의 팝콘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히 맛있는걸? 난 조금 더 먹고 싶어. 벌써 끝이야? 더 이상 원하지 않나 봐. 끝이야. 나도 다 먹어버렸어. 브리트니, 너의 팝콘을 먹어. 만세? 나 너무 좋아. 너무 배가 고팠거든. 역시 이건 정말 맛있어. 친구들 더 먹고 싶어. 앞으로도 계속 먹을 예정인데 팝콘이 너무 좋아. 오, 정말 이거 정말 맛있구나. 어, 어떡해? 뭐? 조금 더 남은 거 맞지? 가능한 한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해. 우와, 이번엔 라면이 주어졌어. 굉장한걸? 미아에게 굉장히 작은 것이 주어졌어. 브리트니는 보통 크기야. 그렇다면 줄리는 굉장히 거대한 큰 라면이야. 거인만 먹을 수 있겠어. 미아, 너부터 시작해. 미아, 어떻게 그렇게 작은 젓가락으로 먹을 수 있니? 그럼 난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지. 줄리, 나와 작은 젓가락을 공유할 수 있겠니? 우리 바꿔 먹자. 왜? 안 된다는 거야? 그럼 돈을 준다면? 그럼 아주 좋지. 이거 다 내 거야? 자, 이걸 받아. 내가 말했지. 젓가락이 생겼어. 나머지 돈도 가져갈게. 어라? 뭐 괜찮아. 필요하지 않아. 그래, 난 해냈어.
우와, 정말 굉장한걸? 너무 맛있어. 브리트니, 너가 할래? 그래, 좋아.
Oh my.
지금 라면을 먹어볼게. 내가 좋아하는 거야. 하지만 이런 젓가락은 사용할 수 없어. 너무 크단 말이야. 거인을 위해 만들어진 거야? 그럴 순 없지. 그래, 이건 제거해야 해. 오, 너무 무서웠어. 줄리, 나의 멋있는 옷을 만지지 마. 자, 그럼 이걸로 먹어보자. 뭐? 내가 말했지? 먹어볼게. 오, 친구들, 난 멈출 수 없어. 이거 정말 맛있구나. 굉장히 맛있는 라면이야.
Look.
이건 정말 굉장했어. 난 다 먹었어. 줄리, 계속해. 만세, 나 너무 배가 고팠거든. 드디어 내 차례야. 1년치 라면을 먹을 수 있겠다. 하지만 손으로 먹을 수 없지. 뭐? 이럴 수가. 끔찍해. 친구들, 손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 조심해. 냠냠, 냠냠. 어라? 나 양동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아하, 이런 작은 도넛은 본 적이 없는걸?
Yes!
오, 브리트니, 너에겐 무엇이 남았어? 이럴 수가? 이런 크기는 본 적이 없어. 친구들, 이건 나의 것이야. 그렇지만 줄리, 너부터 시작해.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먹으란 거야? 휴, 난 끝났어.
Oh.
그렇다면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걸 빨리 먹어볼게. 내 도넛이. 내가 잡을게. 에이, 줄리, 너 이건 내 거란 말이야. 너 먹어버린 거야? 이유, 어쩔 수 없지. 남은 거라도 먹어야지 뭐. 오, 근데 굉장히 맛있어. 미야, 왜 앉아있는 거야? 계속해도 돼. 그래, 먹어볼게. 난 즐길 수 있지. 포크와 나이프만 있다면. 자, 이거부터 먹어볼게. 굉장히 맛있는걸? 이제 다음 조각을 먹어볼게. 맞아, 이건 굉장히 맛있어. 난 왜 서두르는 거야? 난 즐기고 있어. 이런 도넛을 즐기는 동안 다른 일을 해. 알겠어. 그럼 함께 놀아볼까? 어라? 뭐, 나 잠들어버린 거야? 근데 아직도 먹고 있는 거야? 이제 거의 다 먹어가. 마지막 조각을 먹고 있거든. 그녀는 스스로 모든 일을 해냈어. 그렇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볼까? 한번 가보자.
뭐? 이런 작은 프링글스가 존재할 수 있어? 나에겐 보통 크기야. 난 거대한 프링글스가 있어. 아마 큰 감자칩이 있을 거야.
Are you ready?
이런 건 먹을 수 있지. 좋아, 작은 조각을 먹어볼게. 이렇게 작은 감자칩은 본 적이 없어. 그래도 평가해봐야지. 나쁘지 않은걸? 맛은 굉장해. 난 다 먹었어. 뭐 좀 조심할 수 없어? 자, 이걸 받아. 알겠어. 그나저나 난 이제 시작할 수 있겠다. 난 감자칩이 너무 좋아. 100만 년 동안 못 먹었거든. 와우, 정말 맛있는걸? 어서 모두 먹어버려야 해. 스케이트보드도 작은 손가락으로 도와줄 거야. 이런 거 봤어? 이건 나만의 시그니처 동작이야. 자, 잡았어. 이번엔 스케이트보드만으로 이런 걸 할 수 있지. 다른 것들도 다 먹을 거야. 정말 굉장해. 브리트니, 너의 차례야. 뭐 벌써? 난 몽땅 다 먹을 거야. 훌륭한 것이 날 기다리고 있어. 정말 굉장히 크구나. 오호, 정말 거대한 칩이야. 친구들, 난 절대 나눠주지 않을 거야. 혼자 다 먹어버릴 거라고. 난 까먹고 있었네. 프링글스를 잊고 있었어. 이건 굉장해. 난 너무 좋아. 모든 손이 부스러기로 뒤덮였어. 우리가 제거해야 해.
Oh.
미안해. 내가 때려버렸어? 괜찮아. 무엇이 남아있는지 볼까? 어라? 나 조금 의식을 잃을 것 같아. 뭐, 안 돼. 친구들, 브리트니를 잡아. 모두 괜찮은 거야? 프링글스로 날려버렸어.